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어느 여름. 오늘 이곳에서 한림대 사회과학대 학생들이 농촌 봉사활동을 한다고 하는데,
자, 오늘 3일차지 벌써.
예.
3일차 열심히 일했는데 오늘은 토마토를 수확할 거야. 토마토 수확하는데 어제 따봤다시피 매뉴얼이 있잖아.
예.
약간 주황색 계열까지는 따고, 파란 티가 있으면 따면 안 되는 거 알죠?
예.
그게 좀 덥고 지루한 날이지만 열심히 한번 일해보자고. 우리 밭으로 갑시다.
네. 자연스럽게 걸으면 되나요?
평소 해보지 않았던 농촌 일도 어색하지만 카메라도 어색한 듯하다.
근데 이거 끼고 해요, 라텍스?
아, 라텍스 껴야 돼. 조금 약간 토마토는 이런 일 장갑을 끼면은 되게 둔감해.
저는 이거 시꺼먼 거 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라텍스 끼고 되게 예민하니까 꼭지 따는 부분이. 그러니까 자, 이거 끼고.
비장하게 장비를 착용하는 초보 농사꾼들이다.
토마토 따는 요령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주황색 정도면 이게 토마토가 후숙가잖아.
네. 네.
나중에 익는다. 그래서 이런 거는 따는데 기역자를 꺾였잖아.
네.
요거를 이렇게 여기를 잡고 또 꺾으면은 이쁘게. 이 꼭지가 있어야 상품성이 있거든.
어. 네.
그리고 이렇게 따는 게, 이거 큰 실수했네 벌써.
어떡할까요?
이건 벌칙이지, 벌칙.
역시 초보 농사꾼. 토마토 꼭지를 따버렸다.
꼭지가 꼭 있어야 돼, 꼭지가.
40도에 육박하는 하우스 속 더위에서도 학생들의 구슬땀이 대견하다.
공부했다면 소중하다 막 그런 말 하잖아요, 다들. 진짜 소중했구나 싶어요.
무심코 사먹던 농작물에 대한 소중함은 덤이다.
모르는 사람들이랑도 같이 조가 돼서 하면서 친해질 기회도 되고 또 이렇게 해보면서 약간 자연을 많이 알게 되는 그런 활동이라서 네, 개인적으로 정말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재밌고요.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좀 이걸 뜯어도 되는가 맞나 좀 고민되긴 하지만 일단 다 뜯어보긴 했는데 꼭지가 사실 몇 개 좀 뜯어진 게 있는데 그건 조금 비밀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열심히 뜯었어요. 재밌네요.
재미있다는 말과 달리 다리가 휘청거린다.
안 쉬었어? 한 번도 안 쉬고 일했어?
저희는 잠깐에만 쉬고.
얘네는 천국이야. 5분 쉬고 50분 쉬시.
이장님은 할당량을 주셔요.
응.
그 바켓스 3개. 자기가 하루에 이거 9개씩 따니까 너네 9개 채워라. 그래서 저희 맨날 9개씩 채웠어요.
우와.
20kg짜리. 제가 오만했습니다. 농촌이라는 곳에서 가만히 서 있어도 이렇게 땀이 주룩주룩 흐르는데 5분 토마토 딴 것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대견합니다. 저희 학생들. 정말 훌륭한 학생들입니다. 네.
아, 열심히는 하는데 다른 조에 비해서는
아, 수긍하시는 건가요?
틀린 부분이 없잖아 있.
혹시 다른 분들은 뭐 어떻게 <laughs> 생각하세요?
일할 때는 열심히 일하고 쉴 때도 열심히 쉬는 학생들. 농촌의 매력에 듬뿍 빠졌다. 근데 좀 깊게 빠진 것 같다. 꿀맛 같은 휴식 후 다시 시작된 작업.
이제 농촌이라는 게 참 좀 어려웠습니다. 처음에 생각할 때는 이런 어르신들이 열심히 일하시고 뭐 힘든 일 많이 하시고 이래서 어려웠었는데 막상 여기 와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다들 살가우신 거예요, 어르신들이. 그래서 정말 오자마자 따뜻했었고 정말 열심히 일하면서 물론 몸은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끝나고 났을 때 이 보람, 이 성취감 이런 게 정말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요즘에 청년들이 농사를 짓는 거를 많이 안 좋아하고 기피하는 것 같아서 약간 속상하기도 하고 이번에 그래도 짧은 시간이지만 저도 일손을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빨간색 이렇게 딱 노란색, 주황색하고 좀 다르죠.
대견한 학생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
농촌 활동 학생들이 왔어요. 가지고 조금 뭐 번거롭고 힘든 일도 있는데 바쁜 상황에 새로운 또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농촌 이렇게 열악하고 농민들이 힘들다는 거 그것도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또 어떤 면에서는 농업이 농촌이 굉장히 긍정적이다. 뭐 어쨌든 그 국민들의 식생활 문화 앞장서는 직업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환경 같은 거를 좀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뭐 그런 곳이다 보니까 부정적인 면도 긍정적인 면을 한꺼번에 이 학생들이 물론 일하고 봉사하고 하는 것도 좋은데 짧은 기간 그 정도 의미를 좀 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일을 맡게 됐고, 뭐 일 잘하고 하니까 특별한 일 없으면 내년이고 후년이고 계속 지속적으로 연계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했어요.
어느덧 오늘의 작업이 끝날 시간.
토마토 따다 보니까 새로운 거 느끼지 않았어?
네.
어떤 걸 느꼈을까? 한국?
토마토라는 식물이 참 고마운 식물이다.
그렇지. 고맙지. 왜냐면 농촌에 그 토마토 따가지고 자식들 다 대학 보내고 옛날의 개념이야. 그 다음에 적금 붓고 땅도 사고 먹고 살았잖아. 그렇지? 나의 봉급이다라는 생각이야. 그 직업의식을 갖고 나도 농업에 종사하고 있거든. 이제 내일 하루 남았어. 오늘 오후에 즐거운 파티 열고 내일 오전 일 마치고 유종의 미를 거두고 잘 귀환하기를 바랄게. 너무 고마웠어. 고생들 많았어.
네, 감사합니다.
뜨거운 햇볕만큼 뜨거웠던 농촌 봉사활동. 빨갛게 익어가는 토마토처럼 알찬 시간이었으리라.
안녕하세요. 토마토를 따러 왔는데요. 이 기역자 꼭지를 이렇게 톡 눌러주면 쉽게 딸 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